안녕하세요. 닥터고의 쓰리고TV 주식 고용곤입니다. 오늘 좀 특별한 날인데 우리 병원에 유튜브가 두 개가 있어요. 제 닥터고의 쓰리고TV 유튜브가 있고 또 연세사랑병원 유튜브가 있어요. 제 유튜브가 한 4만 명이 넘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연세사랑병원 유튜브가 10만 명이 넘었는데, 환자분들이 와서 왜 연세사랑병원은 원장님 혼자 떠드시고 <laughs> 왜 다른 의사분들은 왜 이런 정보를 안 주냐고 항의를 하더라고요. 요즘 유튜브 시대잖아요. 유튜브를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중요해서 제가 연세사랑병원 유튜브에 어깨, 그 다음에 허리 또는 인공관절 이런 섹션을 만들어서 우리 후배 의사들하고 같이 풀어가려고 그래요. 우리 김철 선생님이시죠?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상지 관절 중에서도 어깨 쪽을 특화로 맡고 있는 김철이라고 합니다.
우리 김철 선생님은 등치를 봐서는 등치 큰 사람이 많은데 어깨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그 무릎이 하도 많으니까 무릎만 하는지 아는데 저희가 의사 선생님이 한 30분이 계세요. 그래서 무릎 파트에 한 10분 좀 계시고, 허리에도 한 3분, 한 명 더 4분이 계시고, 그리고 족부도 2분, 그리고 어깨가 지금 2분이, 근데 3월에 한번 오세요. 근데 웬만한 병원들은 대학 빼놓고는 대부분이 맞죠. 무릎 하신 분이 어깨도 하고 어깨 하시면 무릎도 하고 이러죠.
뭐 그런 경우도 예, 많이 있죠.
많이 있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무릎은 무릎만 해요.
예.
무릎 중에서 인공관절을 주로 하시는 분, 또 관절 내시경 주로 하시는 분이 있고, 그리고 허리는 허리만 봐요. 그리고 어깨를 보시면 어깨만 보시잖아요. 그래서 몇 년 하셨어요, 어깨요?
저 이제 5년 정도 됐습니다.
저희 병원에 어깨 하시면 두 분 계세요. 정성 원장님 계신 그분이 한 어깨만 10년, 15년 넘게 했죠.
네.
여기 김철 원장님도 지금 한 5년째 저랑 같이 하는데 묻혀 있었어요. 몰라가지고. 근데 저희 병원이 어깨 수술을 한 달에 뭐 많게는 100건 넘죠.
네, 맞습니다.
100건 넘고 보통 70건 정도 넘게 하죠. 이런 무릎 같은 전문 병원들 같은 경우는 무릎 하시는 분 많은데 어깨 하신 분은 어깨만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들이 있나요? 따로 어깨만.
몇 군데 이제 조금 개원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저희 이 견관절을 특히나 전공하시는 선생님들이 이제 저희 특히 견주관절 학회도 이제 탄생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스페셜리스트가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우리 무릎 하시는 분들보다는.
보통 어깨 하시는 분들이 대학 빼고 이런 저희가 우리 같은 전문병원에 계신 분들도 어깨만 하는 게 아니라 어깨하고 무릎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어깨를 전문 하시는 병원들이 큰 병원들이 거의 없잖아요. 세 분 정도가 저희가 이제 어깨만 하시고 또 상지만 수부만 하시는 분이 또 이런 저희 스승님이 한 분 계세요. 그러면 저희가 그동안 했던 이런 외래에서 하는 환자들이라든지 또는 수술 케이스가 아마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너무 너무 무릎에 치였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깨를 forgotten joint라고 해서 잊혀진 관절. 과거에는 그만큼 어깨 환자들이 많은데 그 당시에는 어깨 아프면 무조건 약 먹고 버티고 이런 식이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그게 이제 발전을 해가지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1년에 어깨 수술이 한 10만 건 정도 이루어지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어깨는 수술뿐만 아니라 이 외래 환자가 많거든요. 외래에서 주사요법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깨, 근데 어깨를 제대로 이렇게 하는 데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최근에 굉장히 어깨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미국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이 어깨 파트에 대해서 저희가 연세사랑병원 유튜브에 빼서 섹션을 해가지고 좀 차분하게 해서 어깨의 해부학적인 이런 것부터 해서 이런 흔히 말하는 오십견이라든지 또는 석회성 건염, 그리고 뭐 회전근개 파열, 회전근개도 부분 파열, 전층 파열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제가 최근에 고정 때 할 일 없어서 아이들이 할 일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우리 후배들 의사들하고 같이 가려면 일단 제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깨를 했지만 옛날에 어깨 수술 했거든요. 근데 하도 오래돼가지고 제가 책을 샀어요.
어, 네.
봤더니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내 처가 무슨 놈 나이 막 60 가까이 돼 무슨 공부하냐고 돋보기 쓰고 하지 말라고 했는데 몰래 병원 와서 어깨에 관한 책, 뭐 아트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책을 제가 사가지고 쭉 공부하면서 옛날 걸 제가 생각하면서 아, 어깨도 이렇게 많이 바뀌었구나.
아, 예.
그래서 좀 환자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주겠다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 개요를 말씀드리고 어깨에 대해서 그리고 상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우리 전문가 선생님들하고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이제 닥터고의 쓰리고TV가 아니라 연세사랑병원 유튜브에 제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